저는 뭐 편집 기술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전화기로 뭐 2, 3분 내로 찍어가지고 올리는데, 뭐 친구, 이 영상을 보시는 친구, 뭐 제 아시는 뭐 지인들, 동생, 형님들, 뭐 이런 가족들. 그 농사가 참 힘들어요, 솔직히. 힘든 반면에 등한시하고 사람들을 그 멸시하고, 나도 노가다하고 있지만 노가다 한 사람들을 등한시하는데, 어떤 뭐 미원이나, 예? 다 중요한 사람들입니다. 내가 입으로 하나 들어가기까지 이 사람들이 얼마 자기가 해보지는 몰라요, 솔직히. 농사 상추 하나 캐가지고 자기가 캐와서 먹어봐요. 절대 못합니다. 그 절대 농사하는 사람들이나 힘든 일 하는 사람들 무시하면 안 돼요. 내가 농사를 하고 있지만, 농사를 할까 잘 없지만 텃밭인데, 솔직히 이 뭐 텃밭도 뭐 300평 되는데 텃밭이 아니라고 할 수 있고, 이거에서 내가 누구를 주든 뭐 지금은 내가 무상으로 주고 있죠. 주지만 내년에는 팔고 내 노력의 대가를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의 그 30년 된 사람들의 어떤 고정관념을 깰 수 있는 농법이 있기 때문에, 원래 내가 해보고 비교를 하면, 내가 마늘, 양파 농 해보고 한번 비교를 해보고 농사를 지어보고 어떤 전문적으로 해볼 수도 있겠다. 왜? 시간이 프리하고 뭐 우리 노가다처럼 하루에 뭐 10시간씩 11시간씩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아니니까 좀 마음 편히 할 수도 있고, 내가 어릴 때 봐왔는 뭐 농사 짓는 사람들은 맨날 막걸리 먹고 맨날 뭐 하는데, 그 사람 뭐 어떻게 보면 그 사람도 부지런히 살죠. 막걸리 먹고 안 먹고는 그 사람 나쁘게 보는 게 아니라, 나도 지금 막걸리 먹고 있지. 지금 맥주 3개 먹고 막걸리 먹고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. 이게 농사 짓는 사람들이 덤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절대 농사 짓는 사람들, 힘들게 일하는 사람들 무시하면 안 됩니다. 내가 그 채소를 하나 먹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은 새벽같이 일어나서 씨앗을 육묘장이나 어떤 씨앗을 띄우고, 그 사람들 물론 뭐 보수를 받고 하지만, 저도 씨앗을 뭐 한 달, 두 달 집에서 튀어가지고 해보는데 그 정성, 그 무시 못합니다. 절대로 내가 식탁에 오르는 그 어떤 반찬 하나, 채소 하나를 그 하찮게 생각하면 안 돼요.
더군다나 지금 막 GMO가 판을 치는데, 내가 오늘 술을 한잔 먹기 때문에 이런 얘기 하는데, 솔직히 농사는 힘듭니다. 그리고 내가 배추를 한 500포기 넘게 심었는데 누가 먹을지는 몰라요. 이 뒤에 있는 배추도 지금 보면은 뭐 여기 지나다니시는 분들도 그거는 뭐 이렇게 얘기할 거죠. 어디서 뭐 동남아인지 뭐 남미아인지 이상한 생긴 놈이 하나 가지고 뭐 매일 와가지고 뭐 이렇게 일을 하다가 보면 배추를 키우고 뭐 하는데, 솔직히 뭐 잘 키웠다 할 수도 있어요. 못 키웠다 할 수도 있고. 제가 생각하기에는 최선의 노력을 다한 겁니다. 최선의 어떤 그 비료라든가, 비료라 하면 아니지만 내가 어떤 그런 밑거름이라는 게 최선 줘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최선 했어요. 그냥 마늘, 양파 내년에 보고, 배추도 뭐 이만하면 뭐 괜찮을 것 같지, 내가 보기에는. 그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, 아무리 내가 알고 있다 해도 그게 틀릴 수가 있어요. 1 플러스 1이 2다 해도 이게 2가 아닐 수도 있어. 세상 살다 보면 그게 정말 내가 알고 있는 기초과학이라든가 모든 철학이라고 어떤 모든 게 그 뭐 국어책에 배웠거나 뭐 내가 고등학교 대학에서 배웠는 그게 아닐 수가 있어요. 절대로. 그 자만하면 안 돼요. 절대로. 세상은 어떤 내 잣대로 판단하면 세상은 그렇게 쉽지도 않고 녹록하지도 않지만, 어떻게 내가 어릴 때 알고 있었는 그런 모든 것이 일순간에 깨질 수가 있어요. 내 농사를 지어보면서 그런 것도 있었고, 그럴 수도 있고, 또 일상생활에서도 그런 게 깨질 수 있는데, 그거는 뭐 어떤 느껴보지 않고는, 정말 그 깊게 생각해보지 않고는 몰라요. 그래, 오늘은 그냥 지금 뭐 맥주 한 3개 먹고 막걸리 지금 뭐 한 병 먹고 있는데, 이렇게 농사 짓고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